차관님, 요즘 현안 중에 하나가 교제폭력 이슈입니다. 여가부 차원에서 대책 발표하셨죠. 그런데 교제폭력을 예방하기 위한 조치는 포함되어 있지 않죠. 그러니까 실무협의체도 있다고 하셨는데 이제까지 여가부 업무라는 게 독자적으로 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렇죠. 스토킹처럼 교제폭력도 접근금지를 할 거냐, 가정폭력처럼 분리조치를 할 거냐, 그냥 일반 폭력처럼 반의사불벌죄로 둘 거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하겠다라고 여가부, 법무부, 경찰청이 발표를 해야 돼요. 실무협의체 수준으로 하면 안 된다는 건데요. 여가부랑 경찰청 실무협의체 어떻게 운영되는지 아세요? 작년 11월에 제가 국감 때 문제 제기했는데 경찰청 주변 식당에서 점심 먹으면서 해요. 회의 자료도 없어요. 그러니까 보고 자료도 없어요. 그래서 문제 제기했어요. 장관님 개선하겠다 그랬어요. 그런데 바로 2주 후에 똑같이 경찰청 주변 식당에서 점심 먹으면서 끝냈어요. 여가부가 부처 간에 이런 협의를 제대로 못 끌어내고 있다라는 문제 제기를 드리는 겁니다.